셋. Nice. 오케이. Nice.
아홉, 열, 하나, 둘. 밀어, 혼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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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Nice. 우와.
Nice. 두 개, 두 개.
바로 가, 바로, 바로.
바로 가. 어차피 도와줄 거야. 혼자 밀어.
Nice.
밀어.
Nice.
뭐야?
일단 오늘은 하체 운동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 운동을 안 담은 지 오래돼서 음.
알겠습니다.
후면 하체 위주로 갑니다. 아시죠? 일단 아웃 high랑 back extension 먼저 하고 데드리프트 두 세트, top 세트 한 개, back-off 세트 한 개 하고 hip thrust 이렇게 하면 후면 메인 끝나거든요. 이렇게 하고 자리가 남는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번 주에 데드리프트가 이백 킬로그램로 두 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 세 개 정도 하고 back-off로 백구십 아니면 백팔십으로 일단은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고, 근데 제가 지금 오늘 아침에 팔십삼 점 영이거든요. 그러니까 백팔 킬로그램에 시작해서 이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육 킬로그램 정도 뺐는데 분명 거의 비슷비슷하긴 합니다.
음.
아직까지는. 얼마 빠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형제들이랑 돼지들이랑 어.
돼지들.
웃긴 게 한 달 전에는 제가 제일 몸무게가 많았거든요. 지금 얘들이 훨씬 많아, 나보다 몸무게가.
아, 진짜.
어.
아, 씨. 어, 뭐냐, 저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그래서 카페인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어.
둘, 넷,
제가 어제 운동 두 번 했는데 저녁 운동 카페인 안 먹고 하고 아침에만 카페인 백오십.
여섯, 일곱, 여덟,
요새 그래서 카페인 맥시멈 백오십에서 이백.
열, 둘,
원래 한 삼백에서 사백 먹었거든요.
넷,
카페인 거의 한 삼분의 일, 이로 줄여버리고, 그리고 리저널 전주에는 확 카페인 아예 안 먹을 생각입니다.
여섯, 일곱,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아, 땀난다 벌써.
강하다, 강하다.
대퇴이두 선피로 종목.
음.
Rear curl보다는 대퇴이두 타겟으로 back extension을 좀 해줘라. 아, 확실히 좋습니다.
근데 뭐 curl은 마지막에 하니까.
맞아, 맞아.
하나,
좋아.
둘, 셋, 넷,
뭔가 이- 이것도 좀 얇아졌어. 원래는 이게 좀 풍만했었는데.
하나,
좋아. 좋아.
둘, 셋, 넷, 라스트, 헤이, 다섯, 오케이.
라스트. 좋아.
어지러워.
데미지, <laughs> 데미지 깎였다. 뭐뭐. 하나, 둘, 나이스. 셋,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아, 나이스. 차 죽이네.
성공 일단.
아,
일단, 일단 성공.
성공.
저는
보내줘야겠다.
장비가 없습니다. 승준아, 보이냐? 장비가 없다고.
오, 바바리맨!
어?
바바리주!
예!
바바리주! 바바리주!
예!
바바리주!
예!
예!
주주바바, 주주바바, 주주바바.
오, 하나.
오, 뭐야? 하나. 오늘 왜 이렇게 뭐야?
가볍다. 오,
둘. 오! 뭐야, 뭐야, 오늘.
셋,
오늘, 오늘 급발진 존나 웃기네.
넷, 오, 다섯.
아, 너무 가볍다. 아,
아니, 오늘 급발진이
뭐라고?
너무 가볍습니다. 아, 아, 이거.
존나 웃기네, 진짜.
하나, 이지, 둘, 셋, 가자, 가자, 넷, 여섯 개 충분하네. 다섯, 그치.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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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이야.
좋아, 좋아.
가자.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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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오케이.
아, 두 개는 더 한다.
안 돼, 다.
예.
나이스. 하나, 헤이, 둘, 나이스. 헤이, 셋, 나이스. 엉덩이 빵. 오케이. 넷.
가야 돼!
머뭇거리지 마.
그냥 허리로 들어!
아, 그, 그건 아니고. 쭉. 아, 오케이.
와!
오케이.
예.
와, 근데 진짜 이거 삼백이십 킬로그램에 깔려버리면 진짜 바로 시즌
발이 신고
아, 바로 시즌 off고 바로 여기 치킨집 달려간다.
off예요. 네. 기다리고 있는데.
일부러, 일부러 깔려.
잘 부탁해.
안녕하세요. 죽어야 돼. 죽여! 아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누워, 누워, 아홉, 열, 하나, 둘, 계속, 셋, 헤이, 넷, 헤이, 다섯.
하나, 둘, 열두, 다섯, 셋, 넷, 다섯.
오케이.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선생님 그대로.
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계속 열, 다섯 개 더.
사십, 사십 대까지 하나, 둘, 계속, 계속, 셋, 죽여, 죽여.
하나, 헤이, 둘, 셋, 셋, 헤이, 넷, 마지막 다섯.
넷, 다섯.
오케이.
죽여, 죽여. 엉덩이 안 가를 거야?
아, 갈려 임마.
엉덩이 한 줄 더 갈라야지.
아, 오케이.
한 줄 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가 할 거야.
둘.
네.
하나,
어.
둘,
와, 씨, 오늘 전쟁이네.
셋, nice.
어, 가벼운데? 가벼운데?
Easy man, easy man, easy man. Hey.
하, 다음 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될 것 같아요.
Pendulum 매주 피알이다.
쉽지 않네.
지금? 어?
이러다가.
오케이. 하나, 둘, 나이스. 셋, 나이스. 넷, 나이스.
다섯 가자, 다섯. 다섯. Nice, nice. 여섯 가자, 여섯. 여섯. 오케이. 오케이. 일곱. Nice. 가야 돼, 가야 돼.
오케이. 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거의 안 도와주고 있다. 아홉. 밀어야지, 밀어야지. Nice. One more, one more. 하나 더.
Hey.
밀어, 혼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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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Nice. 우와.
Nice. 오케이. 오케이.
아, 마지막에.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도와준 거야, 안 도와준 거야?
도와줬죠.
안 도와준 거야?
거의 안, 거의 안 도와줬어.
도와줬는데.
마지막에만, 마지막에만.
아니, 안 올라오는데 아무리 밀어도.
살짝 살짝 건드렸죠, 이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Nice. 여섯, 일곱, nice. 여덟, nice. 네 개만 더 하자, 네 개. 아홉, nice. Hey, 밀어. 열, nice. 가보자, 가보자. Hey, 하나, nice. 혼자 하자, 혼자. 둘, nice. 세 개, 세 개. 셋, nice. 두 개. 넷, 밀어. Nice. One more, one more.
하나만 더 가자. 혼자. 안 도와줄 거야. Hey. 밀어. Nice.
와, 쉬워.
계속. 열다섯, 열다섯. 그냥 실패 지점 가. Hey. 밀어. Nice. 그냥 깔릴 때까지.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일곱. Nice. Hey, hey, hey. 가볍다. 이 무게는 가볍다. 멘탈이다. 여기서 멘탈. 세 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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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두 개 보조 받아서 가자.
좀 세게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게 갑니다. Hey. 그냥 가. 도와줄게. Hey. Nice. One more, one more. 가자. 가자. One more인데, one more. Hey. Nice. 오케이. 아, 멘탈 죽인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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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네. 한 세트만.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저렇게 도파민 한번 치고 올라와야 그다음부터 운동이 잘 돼. 난 지금부터야, 하체는.
아, 오이.
진짜로. 진짜로. 솔직히 지금 살아났잖아. 보이지?
어, 어, 그러니까.
어.
어. 눈빛이 약간 녹인 돌아.
솔직히 어. 이거지.
어. <laughs>
이 한계를 뛰어넘었을 때 이 느낌이라니까.
성취감.
어.
그래?
재미없다니까, 딴 거 하면은. 정태.
존나 재밌어 보인다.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건 살아있음을 느낀다니까. 아니, 이게
왜 안 한 줄 알아? 네. 내일 레이저 제모하러 가야 돼서 내일 아침에 면도하려고.
아, 레이저, 레이저 제모합니까?
어.
존나 이 정도면 십외겐이라니까,
아,
아, 아 해야 돼.
진짜로.
아, 오늘 일곱, 오늘 일곱 장만 해줄게.
아니, 내가 들어봐. 내가 피부가 좋은 이유는 피부에 자극을 안 주기 때문이야.
예.
근데 면도를 하면 자극을 계속 주잖아.
아.
그럼 여드름 나고 모낭염 생기고 이런단 말이야.
아! 모낭염! 아! 아, 진짜! 중량 해야 돼, 해야 돼. 몇 개?
여섯 개.
오케이. 가자. 오케이.
Nice. 하나, 둘. 까지만 혼자. 오케이.
와, 도와줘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게 도와줄게요.
받을 때 혼자, 받은 데 혼자, 받을 때 혼자 하고.
셋. 헤이.
그쵸, 바로.
Nice.
받을 때 혼자 받으시지.
넷.
그쵸. 혼자 받아.
Nice. Nice. Hey. 여섯. Nice.
받을 때 혼자, 받을 때 혼자.
일곱. Nice.
바로 갈게, 좀 도와줘.
오케이. 가자. Hey, 세 개. 여덟. Nice. 바로. 두 개, 두 개. 바로 가, 바로, 바로. 어차피 도와줄 거야, 어차피. 어차피 도와줄 거야. 아홉. Nice. 오케이. 어머, 어머, 어머. Hey. 혼자 밀어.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하나, 둘, 셋, 넷. Nice. Hey. 다섯. Nice. 여섯 가자, 여섯. Hey. 여섯. Nice. Hey. 일곱. Nice. Hey. 여덟. Nice. 일곱 개 더 하자, 일곱 개. Hey. 아홉. Nice. 열까지 혼자. Hey. 열. 밀어, 밀어, 혼자. Nice. 가자, 가자. 보조 없이 가자, 보조 없이. Hey. 하나. Nice. 오케이. 자, 보조 받고 가자.
아, 그래. 안 돌아온다, 이 세트는. 마지막이야.
예. 마지막, 마지막.
간다.
둘 가자. 둘. 둘. Nice. 오케이. 계속, 계속.
가자, 가자. 세 개 더.
해야 돼, 해야 돼. 헤이.
밑에서.
넷. 바로. 가볍다, 가볍다. 헤이. 넷. 바로. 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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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바로 가. 헤이. 다섯. 밀어. 헤이. 그냥 가. 여섯. 밀어. 일곱. 밀어, 밀어, 밀어. 아. 아. 에이씨. 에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헤이. 여덟. 오, 바로 아홉. 오, 하나 더. 헤이. 밀어. 나이스. 오케이. 아. 밑에, 밑에, 밑에. 오케이.
아, 울지 마.
울지 마 바보야. 아, 말 괜찮아. 어떻게 하든 사랑할 테니까.
존나 아픈가 보다.
만나 사랑. 개웃기네. 아파할 시간도 없어. 그냥 정신 사나워.
나오라 그래.
아, 어지러워.
와, 승수님만 계속 남겼네. 에? 승수님만 계속 남겼네.
너무 좋다.
근데 빡세긴 합니다.
너무 좋아.
그게 이게
헤이, 셋, 넷, 응, 다섯, 여섯, 헤이, 일곱, 여덟, 헤이, 아홉, 열까지 혼자, 열, 헤이, 하나, 가자, 헤이, 둘, 헤이, 헤이, 셋, 헤이, 넷, 넷, 어머, 어머, 헤이, 다섯, 오.
아빠짱.
새콤달콤 새콤달콤.
이제 스티프가 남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촬영할 수가 없어서 일단은 스티프까지 마무리하고 오늘은 끝내도록 하고, 어, 리저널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일단은 뭐 유튜브로는 좀 천천히 올리던지 뭐 못 올리더라도 일단은 좋은 소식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let's go. 네, 하체 운동은 요렇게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